내란범을 단죄하자! 내란범을 단죄하자! 내란범을 단죄하자! 요즘 지귀연을 믿어보자라는 사람들이 있답니다. 지귀연같이 설렁설렁 재판하다가 형을 세게 때린답니다. 윤석열을 석방시킨 자가 바로 지귀연입니다. 이 자를 믿을 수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설마는 없습니다. 지귀연 퇴출해야 윤석열 재타락도 없습니다. 지귀연도 내란 공범입니다. 특별재판부에서 처벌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? 구호 외쳐보겠습니다. 대선길 내란 공범 조희대를탄핵하라! 탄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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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세력 척결 위해 특별재판부 즉각 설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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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 적대재판 지귀연을 퇴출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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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국민 항쟁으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! 청산하자! 청산하자!